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정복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와중 포로로 잡히지 않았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애굽으로 가기 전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말했었죠. 당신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들든지 들지 않든지와 상관없이 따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이러고 나서 열흘이 지났습니다. 열흘이 지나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가려고 생각하고 있는, 너희가 살려고 가려 하고 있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셨죠. 가지 않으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세우며 너희를 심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미 마음을 스스로 정하고 있었습니다. 애굽으로 가기로. 그런 자기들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고 자기들의 마음을 옳다 하지 않는 예레미야에게 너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하고 하나님께서 그러실 리가 없다고 말하죠. 이 상황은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예레미야에게 거짓말쟁이라 하는 이들이야말로, 그들이야말로 정말 거짓말을 한 자가 돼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열흘 전에 우리의 마음에 들든지 들지 않든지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말씀을 따르겠다 한 사람들이었거든요. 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그들에겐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이 피난처가 되었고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이 그들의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열흘 동안 그들이 준비해야 되는 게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기도해달라 하고 끝난 게 아니라 그들이 계속 준비해야 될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스스로 준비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듣지 않는 겁니다. 잠잠한 겁니다. 그래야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위해서는 예배 드리기 전 준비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보지 않는 겁니다. 누구의 옷을, 누구의 부족함을, 누구의 자랑을, 누구의 부요함을, 누구의 가난함을 보지 않는 겁니다. 누구의 그것을 보게 되면, 그게 보이면, 그걸 보면 진짜 그것 때문이 아니라 그걸 보는 자기 자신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됩니다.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다고, 그리고 하나님은 저기 애굽에 계실 거라고 어리석은 자기들의 판단으로 예레미야를 정죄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들의 삶과 영혼이 안전할 자리는 떠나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자리가 저기 저 자리보다 여기 이 자리가 저기 저 자리가 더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땅보다 저기 저 땅이 더 좋을 것 같다고, 그렇지 않냐고 서로 얘기를 하며 이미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려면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저기가 더 안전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더 좋아 보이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더 좋아 보이는 게 있지 않습니까? 더 좋아 보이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더 나은 선택을 하려 하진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선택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12절 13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 몸에 옷을 두르기 전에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옷을 한번 이렇게 터는 겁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는 먼지가 많고 또한 이가 있었기 때문에 옷을 두를 때마다 사람들은 한 번씩 털었습니다. 몸에 옷을 두른다. 그렇게 애굽의 우상들을 털어내버릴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바벨론이 애굽으로까지 쳐 들어와서 그 우상들을 그렇게 털어버릴 것이라고. 하나님은 바벨론을 그렇게 사용하셔서 애굽의 우상을 무너뜨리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세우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무너뜨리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애굽을 우상으로 삼아 버렸습니다. 내게 우상이 있으면 안 됩니다. 내게 우상이 있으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고, 내게 우상이 있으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따르지 못합니다. 이건 여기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오늘 하루를 사는 여러분에게도 그리고 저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내게 우상이 생기면 여기에서 너가 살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건 틀렸다고, 하나님께서 그러실 리가 없다고, 딱 봐도 저게 나아 보이지 않냐고, 이게 맞는 것 같다고 하나님의 뜻을 오도하는 자가 되어버립니다. 근데 그래서 벌을 받는 게 진짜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문제는 그러면 그러다 결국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이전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 안전할 수 있는 길이라고 고백했었습니다. 그들이 했던 이 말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삶을 후회하지 않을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우리의 영혼이 안전할 수 있는 피난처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산다면 우리는 후회와 불평이 끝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뿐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우리는 불안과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옳다고 남을 미워하는 또는 정죄하는 죄를 쌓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외면했던, 모른다 부정했던 어리석은 나 때문입니다. 나는 어디에 살고 있나요? 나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나요? 나는 어디에 귀를 기울이고 있나요? 나는 어디를 보고 있나요? 어디에 있기 위해서 나는 살고 있나요? 작은 교회라서 평온한 게 아니고 큰 교회라서 편한 게 아닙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이 없다면 작든 크든 안전하지 않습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다면, 내 마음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이 없다면, 내 계획과 내 소원과 내 두려움과 내 걱정으로만 가득하다면 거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더 좋은 직장을 가게 됐다고, 더 넓은 집으로 가게 됐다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게 아닙니다. 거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 애굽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 영혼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안전하고 내 인생의 결과가 안전한 곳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입니다. 내가 살려면 해야 할 것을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살려면 있어야 할 곳으로 인도해 주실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살려면 가야 할 곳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가지 않아야 할 곳을 가지 않고 갈 수 없던 하나님 나라까지 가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고 믿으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자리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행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의 자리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안전하고 내 인생의 결과가 안전한 곳은 건물도 재물도 사람도 능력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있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있으시다면 당신의 영혼과 인생의 결과는 안전하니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데에 어떤 문제와 두려움 앞에서도 온유하고 담대하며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새벽에 눈을 떴습니다. 하나님을 보기 위하여 이 새벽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왔습니다. 오늘 하루를 내 마음의 판단으로 살지 않게 하옵소서. 내 마음에 드나 안 드나로 살지 않게 하옵소서. 내 계획에, 내 소원에, 내 걱정에, 내 감정에 빠져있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제 마음에 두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구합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하시고 인생의 결과를 재앙이 아니라 평안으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내 삶에 다른 우상을 세우지 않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따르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사랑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님만이 주인 되신 자리이게 하옵소서. 2024년을 준비하는 정책당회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주사랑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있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의 화평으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복음의 피난처가 되도록 주님의 뜻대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저는 갈 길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야 할까요? 갈 길을 알지 못하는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힘 있는 줄 착각했었고 지혜 있는 줄로 착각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 저는 힘이 없고 어리석습니다. 힘도 없고 어리석은 우리를 주여 도와주옵소서. 마음이 슬프고 아프고 연약한 우리를, 또 그러한 이들을, 그러한 우리의 이웃들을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에 말씀을 두는 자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우리 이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